자, 오늘은요, 1차 초벌은 기본이고요.
어허.
손님상에서도 오로지 숯불로만 굽는 파주의 쪽갈비 맛집에서 의뢰가 들어왔습니다.
어허. 아하, 일단 쪽갈비 맛있는데.
네, 그러면 증거물 나와주세요.
초벌을 한 쪽갈비입니다.
오.
Well, looky here,
보세요. 주먹밥입니다.
we have another pretty thing ready for me to grab. But little does she know that I'm a wolf in sheep's clothing, 'cause at the end of the night, it is her I'll be holding. I love you so. Hey, that's what you'll say. That's what you'll say. You'll tell me, baby, baby, please don't go away. Don't go away. But when I play, I never stay. I never stay. So every girl that I meet, yeah, this is what I say. Run, run, run away, run away, baby, before I put my spell on you. You better get away, get away, darling, 'cause everything you heard is true. Your poor little heart will end up alone, 'cause Lord knows I'm a rolling stone. So you better run, run, run away.
아니, 지금 여기 뭐 쪽갈비하고 뭐 등등 뭐 반찬도 많고 이런데 의뢰를 하셨는데 말이죠.
네.
예.
왜 의뢰를 해주신 건지 궁금합니다.
네, 쪽갈비하고 가장 어울리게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고 싶어서 의뢰했습니다.
네. 아, 여기에서 어떻게 먹어야지 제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요 방법을 우리가 초이스하면 되겠네.
맞습니다.
자. 응? 이거 자체로 맛있는데?
아무것도 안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씹힐 때가 이 식감을 저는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 식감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.
이 본연의 맛으로 소금구이는 그냥 계속 try를 해라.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네.
간장이요.
응.
이 쪽갈비 너무 잘 배어 있어요.
어.
안에 이렇게 들어가서 푹 안겨있는 느낌.
응. 응.
이 주먹밥은요, 너무 세게 섞으면 또 안 맛있어요. 이렇게 살살 슬슬슬슬 섞어야 돼요.
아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맞아, 맞아, 맞아.
슬슬슬슬. 섞은 듯 만 듯.
그렇지, 그렇지. 날치알에다가, 아하. 그리고 여기에다가 우리가 좋아하는 요거. 이건 일단은 날치알, 사비, 양파, 그리고 간장 쪽갈비.
주크박스야.
주크박스요?
그냥 넣으면 나와. 맛있는 게 그냥 넣으면 나와. 눈 감고도 그냥 먹어도 다 맛있어. 그럼. 그러니까 아무 차나 타도 난 인천 가는 거야.
자, 모든 주먹밥에 간장 쪽갈비를 얹어서 또 매운 소스를 조금만 올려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싹.
Just keeps getting better. Come a long way from the holes in my sweater. My girl go hard, a real go-getter. Told me that she loved me forever. Shit.
간장에 조금 짜고 달고 약간 이런 새콤달콤한 느낌이 같이 들어있어요. 근데 여기에 매콤한 게 같이 곁들여지고 거기다 계란까지 딱 얹으니까 계란찜을 딱 들어오니까 입이 딱 순화가 돼요. 그리고 몸이 딱 순환이 됩니다. 매운 쪽갈비에 치즈 퐁듀를 으아 요렇게. 되게 매울 줄 알았어요, 사실. 근데 찍어 먹으니까 그렇게 맵지 않아요. 맛있게 매운데요?
초밥처럼 요렇게 먹고 싶은 거 있지? 봐. 아, 요거 봐. 어? 요거, 요거. 아, 여기는 뭐 좋은 방법을 찾을 수가 없는데 그냥 다 그냥 아무렇게나 해서 먹어도 다 좋은 <laughs> 방법인데? 여기는 뭘 먹어도 어떤 조합이라도 맛있으니 그냥 본인들이 알아서 입에다가 입금을 하십시오. 오늘 판결은 오리무중. 아, 이거 뭐 어딜 가도.
감사합니다.